자, 이제 마지막 전체 조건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요거 예, 전체 조건 하나 추가됐으니까 얘 인터페이스 쪽에 넣고 예, repository 쪽에 넣고 자, 전체 검색 조건 요겁니다. 자, 되게 복잡하죠. 뭐 작성자 이름 그리고 뭐 tag name, 타이틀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는 거예요, 여기. 자, 이쪽에 싹 다 넣고 그 키워드들을 받은 거고요. 자, 얘를 서비스에서 처리하려면 예, 이런 식으로 처리해야 돼요. 자, 이거 예, 여기서 <laughs> 추가된 것만 뭐 넣으셔도 되고 예, 아니면 그냥 통째로 가져가셔도 된다. 자, 이런 식으로 처리가 예, 추가가 됐고요. 자, 여기에 또 body 섞여 있지 않으면 뭐 문제없이 구동될 것 같고, 자, 요거 한번 구동해 볼게요. 자, IntelliJ 와서 구동해 보면 네, 잘 들어가는 것 같고, 자, 아무튼 검색 기능이 이제 전체 기준에서 이제 조회가 되는 거예요. 자, 뭐 이건 작성자 기준이고요. 자, 아까 전에 작성자 그 내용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딱 정확하게 두 개만 나오네요. 자, 얘가 넣은 게 두 개였는데 아까 전에 작성자 검색했을 때 잘못 나온 거였어요. 이제 그 user one 외에 뭐 제목이랑 뭐 내용 쪽에서 이렇게 검색돼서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이제는 딱 요 체크한 것만 관련돼서 이제 나옵니다. 그래서 제목 하고 뭐 테스트하면 이제 없겠죠? 네, 없고 제목 뭐 9 이렇게 하면 이제 9가 들어간 제목만 딱 제대로 나오죠. pagination도 잘 되고. 자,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. 자, 이게 검색을 이제 구현을 다 해봤는데, 네, 이제 정말 코드 가져와서 이제 돌리는 거, 돌아가게끔 구현을 해봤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확장되면 이 기능 자체가 너무 복잡합니다, 여러분. 네, 뭐 말씀드렸다시피 JPA로 이런 복잡한 query를 구현하는 게 꽤 난이도가 높다. 지금 이 규칙을 맞춰서 하려니까 이름도 너무 길고, 예, 이거 자체가 계속 확장되어 나간다 생각해 보세요. 좀 고통스럽겠죠, 이거 유지보수하는 입장에서 보면. 그래서 이런 게 JPA가 좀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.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일단 첫 번째로는 JPA로 해결하는 방법은 query annotation, JPQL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query annotation 가져와서 여기에 query 쓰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그러면 이 query에 맞춰서 추상 method 이름 정해주면 요거에 맞춰 쓸 수 있다. 자, 근데 요거는 객체지향적이지 않죠. 저희가 엄연히 쓰는 JPA는 자바 객체지향적인 문법을 이용해서 이제 DB를 다루는 ORM인데 조금 그 또 컨셉에서 벗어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적당한 규모에서는 그냥 JPA 쓰다가 좀 복잡해지면 query 그 JSQL 그 JQPL 요거를 JPQL 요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복잡한 거 일부 도입해서 쓰셔도 돼요. 그런 method, 추상 method 몇 개나, 그러니까 repository 단에서 만드는 게 한두 개 정도면 복잡한 게 그거를 이제 JQPL로 쓰셔도 된다. 근데 지금 검색 기능 같은 경우는 한두 개가 아니죠. 이럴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query DSL을 도입하시면 좋습니다.